깜깜했던 영어에 별빛이 내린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여러분의 별빛 영어 박새별입니다. 자, 여러분 9월 모의고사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보다 조금 어려워졌죠. 네, 저번 시험하고 좀 달라졌던 것들, 이제 앞으로 여러분 눈여겨봐야 할 것들 위주로 제가 가장 어려웠던 거 5개 문제를 가지고 총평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보통 총평은 그냥 두루뭉실한 이야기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여러분 문제 풀어봤으니까 아, 이게 포인트였구나 하는 것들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전체적인 이야기는요. 지문의 언어적인 수준, 즉 뭐 단어나 구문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인지적인 수준이 좀 높아졌다. 그러니까 약간 유식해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문 전체의 논리적인 흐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문장 하나하나가 아니라 얘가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이런 얘기를 던졌다면 이건 무슨 뜻일 거야 라는 전체적인 좀 뉘앙스를 알고 계셔야 한다. 그러려면 이제 얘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를 알아야 하니 배경 지식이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인지적인 수준이 높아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해설지 보셔서 알겠지만 해설지를 보면요. 이게 한국말인지 아니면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정말 어려운 이야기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챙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고급 독해 수준의 단어의 뜻을 알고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맥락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느냐. 자, 이거 되게 쉬운 단어들이죠. Travel, tell, collect. 자, 여러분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씀해 보세요. Travel 무슨 뜻? 여행하다. Tell, 말하다, collect, 모으다. 예, 틀린 건 아니죠. 하지만 고급 독해에서는 그렇게 쓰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번 시험에서는요. 자, travel 무슨 뜻이죠? 이동하다라는 뜻이 있죠. 이동하다. Tell은요. 구별하다, 식별하다라는 뜻이 있죠. 예, you can tell 이라고 했을 때는요. 넌 말할 수 있어가 아니라 식별할 수 있어, 판단할 수 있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collect. 자, 이거 요약문에 나왔던 단어인데요. 이거 몰라가지고 틀린 친구들 절반 이상입니다. 자, collect 모으다뿐만 아니라 사람을 데리러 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I will collect your son 이라고 하면요. 아들 데려갈게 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몰랐을지라도 맥락에 맞게 좀 여러분이 뉘앙스를 파악할 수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장 어려웠던 거 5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1위, 2위 빈칸 문제가 여전히 차지를 하고 있고요. 세부적으로 이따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3위는 순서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이 순서 문제가 정말 영어적인 센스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4위는 요약문 문제가 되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collect의 뜻을 데리러 오다, 데려가다라는 뜻을 몰라가지고 틀린 친구들 절반 이상입니다.
다음 37번 순서가 다섯 번째를 차지했는데요. 얘는 좀 과학적인 상상력과 그리고 과학적인 원리를 좀 이해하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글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요. 그럼 이 다섯 개를 여러분 많이들 틀리셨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걸 틀리지 않으려면 뭘 알았어야 했느냐? 제가 one point lesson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1위부터 시작합니다. 자, 34번 빈칸은요. 뭐 anchoring 효과, 즉 선택적으로 정보를 주입하는 마케팅의 일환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제 뭐 맥락을 다 떠나서 답을 고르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 이 글 전체적으로 단어 수준이 너무 어렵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지? 한국말로 봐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 정도로 단어 수준이 조금 인지적으로 올라갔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보통은 빈칸 문제 풀 때요. 빈칸에 들어갈 말만 봅니다. 그렇죠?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고, 알겠어. 빈칸 답을 고르기 위해서 빈칸 들어갈 1, 2, 3, 4, 5 그 단어들만 보지요. 그것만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고요. 실은 보통은. 자, 그런데 얘는 그렇게 했을 때 얼른 답이 안 보여. 그래서 이 답을 빈칸 문장 안에 넣어봐야지 뜻이 전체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그 빈칸 문장만 보겠습니다. 또 헤드라인이나 tagline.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작하는 말 또는 끝내는 말. 이러한 그 광고 속에 있는 말들은 자, 방향을 지시합니다. 뭐뭐 하도록 합니다. 자, 이 독자들이, 이 광고를 보는 사람들이 through니까요. 뭐뭐를 통해서 의도된 의미를 통해서 가도록 지시를 해줍니다. 그 이미지예요. 그러니까 이미지에 딸려있는 헤드라인이나 뭐 tagline이 있다. 광고에 딸려있는. 그럼 그걸 보고 자기들이 의도한 대로 사람들이 보게끔 만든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뭘 보게 만든다고요? Intended meanings를 보게 한대요. 의도된 뜻을 보게 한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답지를 넣어보세요. 자, 뭐뭐 할 수 있도록이라는 이제 so that이 나왔고요. 자, 이 보는 사람이요. 피할 수 있도록요. 몇몇, 그리고 몇몇, 그 다음 뭐지? Some? 자, 생략된 말은요. 이 some이 포함하고 있는 말은요. meanings죠. Some meanings. 그러니까 몇몇의 의미는 피하고 그리고 receives others라고 나왔는데요. 다른 뭘 피하고 다른 의미들은 피하고 그러니까 몇 개는 받아들이고 몇 개는 피하게끔 만드는 게 이 anchoring 효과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요 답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ader avoids some and receives others라고 하면요. 우리가 보통 그래서 some하고 other 나오면 몇몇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 이런 식으로 해석했었죠. 그래서 얘가 답인지를 몰라요. meanings를 뜻하는 겁니다. 그거는 문장을 넣어봐야지 아는 거죠. 이 빈칸에 우리 답을 넣어봐야지 아는 거야. 그래서 그 작업을 하지 않으면 얘가 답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많이 틀렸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2위로 가겠습니다. 마찬가지 빈칸 문제였고요. 마케팅의 세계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것 또는 싫어하는 거 이런 거를 알려주지 꼭 알려주고 행동으로 드러내야만 해. 그런 이제 전체적인 내용의 글이었어요. 일단은 배경 지식이 좀 있어줘야 됩니다. 이 시장 경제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뭐 경쟁하는 그런 상품들이 어떻게 뭘 팔리고 뭘 안 팔리고 이런 배경 지식이 좀 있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그런 글의 주제 속에서 내용을 파악해야 돼요. 즉 뭐냐 하면 지엽적인 내용. 딱 한 줄밖에 안 나왔어. 거기에 꽂혀가지고 답을 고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얘는 지금 마케팅의 세계에서 일어난 일을 다루고 있는 지문입니다. 그걸 이제 머릿속에 여러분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문장이 지금 굉장히 혼란을 주는 문장이에요. 자, 만약에 가격이요, not sticky 하다면, 자, 고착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가격이 정해진 게 아니라면, 그리고 나서 요런 말이 나옵니다. As many models assume. 자, 여기서 모델이 뭐예요? 마케팅 모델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마케팅 이야기 계속 하거든. 자, 그럼 많은 마케팅 모델이, 많은 자유시장 경제 개념이 지정하는 것, 그리고 가정하는 것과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기본 전제는 가격이란 게 정해져 있지 않은 상황이야. 알겠지? 그런 상황이라면 일단 단서 조항을 단 거예요. 즉, 이 말은 뭐냐 하면은 가격이 이제 고정이 돼야 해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인지하는 이런 맥락에서는 말이야. 여기까지가 일종의 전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 맥락에서는 개개인들은 adapt 합니다. 자신의 행동을 즉각적으로 바꿉니다. 자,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그들의 선호 또는 그 상황이 바뀔 때마다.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인 전제예요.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경쟁하는 마케팅 시장에서의 기본적인 전제가 충족이 된다면, 그러니까 이 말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거야. 그렇죠? 그냥 이런 상황이 있다면 그래, 알겠어. 여기가 더 중요해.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행동을 바꾼단 말이야. 행동을 바꾼다가 중요한 거죠. 그런데 틀린 친구들을 잘 보세요. 가격을 고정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한 친구들 많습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다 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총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엽적인 내용으로 판단하지 말자. 우리는 지금 전체적인 내용을 좀 파악하자. 요게 2위 문제였습니다. 다음 3번, 36번인데요. 순서 문제죠, 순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위계를 따지고자 하는 것. 누가 더 위에 있고 누가 더 아래에 있고 이거는 타고난 일종의 생물학적인 특정이다, 특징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 인간이라는 사람들은 그렇게 태어났어 라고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얘가 순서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C 다음에 B인지 B 다음에 C인지 요게 좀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거기에서 참고로 많이 갈라졌고요. 자, 그럼 우리가 영어에서 좀 알아야 될 뉘앙스가 있는데요. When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이것의 뉘앙스는 무엇일까요? 뭐뭐 할 때, 그냥 시간일까요? 자, 뭐뭐 했을 때, 뭐뭐라고 할 때, 이건 그냥 시간이 아닌 거죠. 글을 쭉 서술하다가 뭐뭐 할 때 말이야, 뭐뭐 할 때 말이야. 이건 일종의 예시와 가정의 상황입니다. 한번 이럴 때가 있다고 생각해 보자. 요런 뉘앙스로 쓰일 때 when입니다. 자, 그럼 현재 진행형이 우리가 이제 종종 쓰는데요. 자, 현재 진행형의 뉘앙스는 또 뭘까요? 자, 뭔가 하고 있는 중이다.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 어떤 특정한 행동을, 일시적인 행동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이 발생한 거야. 아니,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When 그리고 현재 진행형에 이런 뉘앙스가 있다고요? 자, 이제 여기서 틈새 광고를 하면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강남인강에서 진행하고 있는 근본 문법 2022 개정 교육과정 올마스터 문법, 제목이 좀 깁니다. 그러니까 올마스터 문법에 제가 이런 걸 다 알려드리거든요. 하여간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있으면 이 문제 쉽게 풀려요. 볼까요? 자, when 어디 있니? 여기 있죠? 자, 그런데 말이야. 누군가가 어쩌고저쩌고 할 때 말이야. 자, 시제가 infringes라고 해서 지금 그저 현재 시제로 쓰였죠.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자, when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죠. 자, 그래서 이건 일종의 이런 일이 생긴다고 가정해보자. 자, 누군가가 이렇게 저렇게 했을 때 말이야. 어떤 상황을 이미 가정을 하고 시작했죠. 자, 그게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길에서 누가 끼어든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를 생각해보자. 그래가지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너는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겠지? 네, 라면서 이제 문장이 하나 나옵니다. 너 누군데 내 앞에 끼어든 거야? 라는 생각이 든다. 그 다음에 B에 나온 요거 보십시오. You are reacting 이라고 나오죠. 아, 현재 진행형 쓰였죠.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너는 이런 상황에서 대응하고 있는 거야. 반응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가정했어. 그 다음에 그 상황이 발생하면 너는 이런 식으로 반응하겠지. 그래서 요것만 여러분이 조금 갖고 있으면 C 다음에 B가 온다는 거를 문법적인 센스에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좀 이제 고급진 스킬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 4위로 가겠습니다. 자, 4위는 40번 요약문인데요.
뭐 이거 한 줄 요약하자면 고양이, 엄마 고양이가 있습니다. 엄마 고양이가 자기 자식뿐만 아니라 다른 고양이가 낳은 자식들도 같이 챙겨요. 쟤들 길을 다 잃었네. 자, 그 챙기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길을 잃은 고양이가 막 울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아기 고양이 우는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죠? 자, 그러면 그걸 들은 포식자가 와서 이 고양이들을 막 잡아먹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쟤가 위험하면 내 자식들도 위험한 거야. 그러니까 같이 챙겨서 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남의 자식도 챙겨야지 내 자식도 산다. 자, 그걸 이제 요약문을 만들어라 이런 건데요. 자, 그 요약문에 가기 전에 이런 단어들이 여러분을 어렵게 만들게 했습니다. 우리 단어 좀 공부해야겠어요. 자, 보세요. 자, 앞에 상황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it may be just be hard. 어려울 겁니다. 자, 누구에게? 이 엄마가 resist retrieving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자, resist는 저항하다, 거부하다라는 뜻이죠. retrieve는 데려오다라는 뜻이에요. 얘네들을 데려오지 않기는 쉽지 않을 거다. 지금 무슨 말이에요? 데려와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요 말이 되게 어렵게 해놨잖아, 지금. retrieve는 데려오다, resist는 저항하다. 데려오는 것을 저항하기는 힘들 거야. 안 데려올 수가 없을 거야. 그쵸? 요 말이 이해가 안 돼가지고 요약문 고르기가 힘들어졌다. 왜? 둘 다 어렵습니다, 단어가. 그쵸? 자, 그리고 나서도 답지에 이제 이런 단어들이 나와죠. collect가 나오는데요. 자, collect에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이야기 드렸죠. 데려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데려오다. 그러니까 retrieve하고 같은 뜻인데요. 여러분 collect 모으다만 알고 있잖아. 모으다. 그래서 이 문제가 정말 혼돈에 빠져들었다. 왜냐? 단어 공부를 조금 덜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어 공부가 좀 필요하다. 그게 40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위 문제인데요. 이건 순서 마찰력의 원리입니다. 일단 이거는 전체적인 해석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 있어서 좀 상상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고, 근데 그 상상이 잘 안 그려졌을 때 어떻게 골라야 하느냐. 자, C냐 A냐, 그 다음에 A 다음에 C냐, 이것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헷갈렸을 거예요. 그렇죠? 그것의 근거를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도저히 그 힌트가 안 보여요. 이런 말들 있잖아요. 제가 노란 박스로 해놨습니다. The former two ways. 그래서 당신의 실험은 이제 둘 중에 하나로 떨어집니다. 둘 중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쩌고 저쩌고, 두 번째는 어쩌고 저쩌고, 뭔가 두 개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앞에 나온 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즉, the former이 나왔다는 거는 앞에서 두 개의 대상이 서술이 돼야만 나올 수 있는 말이죠. 그래서 C 다음에 A가 올 수밖에 없게끔 논리적인 장치가 딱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어진 힌트를 본 친구들은 그래도 잘 선택할 수 있어서 그나마 얘가 5위를 하지 않았을까. 이 말이 없었더라면 아마도 이 문제가 top 1에 들어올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가장 어려웠던 문제 5개 푸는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주요 문항 풀이를요, 강남인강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짧게 짧게 one point로 레슨을 했지만 이거 전반적으로 문장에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면 참 좋겠죠. 자, 이렇게 짜줘보시면 됩니다. 강남인강 홈페이지에서요. 홈페이지 입시 정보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해설 강의 하면 제가 딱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학년 찍으면은 이건 바로 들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해설 강의를 찍을 거예요. 이거 많이 봤던 글씨체인데, 그쵸? 저는 문제지를 그대로 캡처해가지고 해설 강의를 찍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문제지 가지고 공부할 수 있게 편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강남인강에 또 들어오시면요. 요런 강의가 있습니다. 369 내신 변형이라고 해서요. 여러분이 이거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부해야 되잖아요. 자, 한 문장도 놓치지 않고 제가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내신 변형 강의가 또 강남인강에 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이거 다 힌트 드리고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 한 문장 한 문장 다 해석이 되고 다 분석이 된 분석지 자료를 무료로 제가 업로드해서 배포를 해드립니다. 아, 이거 뭐 어떤 인공지능이나 어플 이런 거 막 자동으로 걸려서 나온 거 아니고요. 제가 일일이 모든 문장 다 해가지고 나온 자료입니다. 진짜 이거 하나 만들 때 제가 한 이틀, 3일 내내 밤을 새야 돼요. 그래서 그 정도로 열심히 만든 자료를 여러분 시험 대비하라고 같이 연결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막 이거 자료 어디에서 다운받아야 되고 뭐 이메일 보내야 되고 막 돈 주고 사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강남인강 오시면 제가 다 준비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신 대비 강의까지 연결이 됐으면 좋겠고요. 무료 분석 자료도 여러분 꼭 가져가셔서 정말 공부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2025 9월 고2 모의고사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선생님 강의하는 거 좀 시원시원하고 괜찮은데? 자, 바로 지금 강남인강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